왜 밤양갱 채널인데 부기드럼만 나오지 지금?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조명이 문제 있는지 알고 채도 차이가 있었구나. 그냥 그냥 채도 차이였어. 아니 나도 되게 어둡게 나오나 그래서.
저는 오늘 메이크업을 하지 않고 왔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최근에 건강 이슈로 살찐 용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건강 이슈로 살이 빠진 밤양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부기드럼 박영진입니다.
내 스튜디오에 부기드럼이 오더니 맨날 유튜브에서 오고.
형, 나야.
나도 부기드럼 연락처 있어. <laughs> 좀 오늘 양갱이 방송인데 사실 뭐 가끔 보는 느낌이죠. 저희 스튜디오에서 오늘 양갱님이랑 부기드럼이 오셔갖고 랜덤 요리래요. 그래서 전에 금이가 와갖고 룰렛을 돌렸거든요.
네.
어떻게 룰렛 한번 돌려보실?
아, 룰렛 따위는 하지 않아요.
그래?
저는 오늘 제가 갖고 온 이걸로 다 이용해서 만들어 주셔야 돼요.
룰렛은 뭐죠?
아, 제가 다량의 진짜 신기한 재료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요리 유튜버 중 하나거든요.
가지고 있다고 하면 현재 신기한 거 뭐가 있죠 지금?
네, 현재 갖고 있어요. 돼지 귀가 오리 다리, 오리 목, 명태 고니, 중식을 주로 하던 요리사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중식 관련된 뭐가?
아, 이게 닭다리랑 오리다리랑 뉘앙스가 좀 다르네요.
그렇죠.
아, 나 치, 뭐
형, 안 먹을래.
가. 너는 이제 이용 가치가 끝났어.
극단식으로 말해. 자꾸. 나 진짜 삐져.
싸우실 거면은 제가 가쪽에 있고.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왜냐면 싸우면 진짜 때릴 것 같아서. 아, 예.
아, 예.
어, 나 좋은 거, 나 좋은 거 발견했어.
뭐
쳐봐, 이씨. 쳐봐. 형, 손만 아프지? 아! 아!
이제 남녀 평등을 지향하기로 해갖고.
진짜 아프잖아!
네가 초보라며.
진짜 지능이 아니어!
네가 초보라며. 어.
뭘까?
제가 오늘은 원래 방송 시작하기 전에 재료를 뭘 사는지 대부분 듣거든요. 근데 양갱이가 딱 저한테 주제 하나밖에 안 줬어요. 나 지금 살 빼는 중. 지금 이거 하나만 줘갖고 제가 오늘 무슨 요리를 할지 잘 모르고 무슨 재료를 사왔는지도 몰라요. 지금 위에 보면 콩 단백면하고 그릭 요거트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설명해 드릴 겁니다. 자, 저는 뭘 사왔냐면요. 저와 부기님이 각자 뭘 이렇게 사왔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형아가 만들어주는 거지. 근데 이제 저는 뭘 사왔냐면 당을 제한하고 있거든요. 아예 안 먹는다기보다는 좀 줄이고 있단 말이에요.
아, 네네네.
그래서 설탕이나 이런 걸 안 쓴 요리를 먹고 싶어가지고 알룰로즈, 그다음에 그릭 요거트, 제로콜라,
네. 아, 네네네.
제로 콜라를 요리에 쓰는 게 가능합니까?
아니요.
제로콜라.
이게 그냥 콜라는요, 찜닭 같은 데 쓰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저도 집에서 수육 해 먹을 때 그냥 콜라를 붓긴 하는데 제로 콜라를 써본 적은.
아, 제로콜라 안 부어요?
예.
달잖아요, 똑같이.
얘는 끓이면 맛이 겁나 연해져.
그래서 네 개 샀잖아요. 많이 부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가지, 숙주나물, 콩단백면 사왔습니다.
와, 씨.
자, 해줘!
혹시 부기님은?
아, 저 갖고 오겠습니다.
아, 네네네네.
예.
형, 나는 크림 파스타!
뭐? 크림?
어, 어.
파스타?
저는 돼지 앞다리살을 사왔습니다만 이거는 어떻게 요리를 하든 간에
오, 저 굉장히 좋아합니다. 지금 내가 이 재료를 봤을 때 진짜 감이 안 왔거든? 그나마 고기 하나 얘가 있어서 그나마 뭐가 될 거라는 약간 그게 생겼어.
형, 나는 크림 파스타랑 그냥 로제 파스타랑 오일 파스타.
그 파스타를 사와.
단백면 이걸로 해줘.
형태만 나오면 되는 거지.
아니, 맛.
오케이. 내가 형태만 나오면 된다고 방금 양갱이가 얘기했기 때문에 크림 파스타 비스무리한 무언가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제가 옛날에 얘를 한번 끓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크림 같은 질감을 좀 내주긴 해요. 근데 지금 크림 파스타라고 얘기하면 얘를 메인으로 써야 되는 거잖아요. 오늘 이거 모든 걸 양갱이가 먹을 겁니다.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자.
저희는 입도 안 될 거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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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오늘 자신이 없어요. 지금까지 요리 방송하면서 자신 없다고 얘기한 얘기를 저번 방송 그 돼지뽕알 타란툴라 케이크 만들 때 빼고는
돼, 돼지 뭐라고요? 그러니까 돼지 불알을 타란툴라랑 요리를 했다라는 거예요.
네, 그걸 케이크로 만들었어요.
그게 이렇게 창조를 하신 거예요? 아니면 원래 그런 요리가 있는 거예요?
그런 요리는 없어요. 그냥 케이크를 분리해서 그 속 안에 고안을 넣고 타란툴라를 탕후루로 만들어서 얹었어요.
형아, 생각해보니까 살찌니까 안 먹고 싶어졌어.
예.
해주고 싶...
아니야, 살은 안 찔 거야.
아, 근데 나 아, 안 먹고 싶어졌다니까?
맛이 없어서 그렇지.
그래서 형이 해주고 싶은 걸 해주면 될 것 같아. 재료는 우리가 사왔으니까
와, 뭐하지 진짜. 와, 진짜 감이 안 오는데. 와, 이게, 이게 그나마 이게 있어갖고.
나는 형을 믿어.
나는 왜 널 믿지 않게 만드는 재료를 갖고 오니?
아니, 그래서 내가 형한테 은근슬쩍 뭐 사가야 돼? 라고 했더니 아무거나 사와라. 너 정말 아무거나 사왔다.
진짜 이런 답도 없는 걸 사올 줄 몰랐지.
자넨 아직도 사람을 믿나?
그래, 오늘 먹는 거는 양갱이니까. 아, 먹을 겁니다.
용형이 잘못한 거잖아요, 이거는. 나한테 아무거나 사오. 나 그래서 먹고 싶은 걸 그냥 담았을 뿐이야.
그래, 해보자 이거지? 오케이. 일단 그럼 면 요리가 되겠죠? 콩 단백면으로 해갖고 면 요리예요. 대충 어떤 느낌이냐면 중식의 탄탄면이라는 요리가 있어요.
와, 맛있겠다!
탄탄면이라는 요리가 있는데 <laughs> 탄탄면이라는 요리가 있는데 왜 내가 지금 왜 이 탄탄면이라는 요리가 생각이 났냐면 그거 그냥 다 다져서 볶아야 돼요.
아.
그리고 약간 그 고소한 무언가가 들어가야 되는데 보통은 이거 땅콩잼으로 한단 말이죠. 근데 그거를 한번 이걸로 내보겠습니다. 그럼 뭔가 고소해지겠죠? 얘도 크림류니까. 그나마 너는 얘 때문에 살았다. 오늘 부기님한테 감사해라. 너 진짜 이것까지 없었으면 너 오늘 큰일 났다.
응.
어...
탄탄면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그래요?
네.
오늘 싫어하시게 될 거예요. 일단 얘는 와...
근데 맛있게 해. 나 사실 마시려고 사온 거야. 마시려고 사온
아니야, 네가 재료로 해보라며. 그리고 알룰로스.
어. 근데 얘는 요리할 때 쓰나요?
얘를 어떻게 쓰냐면요, 그냥 약간 단맛을 내고 싶을 때 마무리로 이렇게 살짝 뿌려갖고 그냥 섞어주시자면 마지막에 단맛이 납니다.
예. 예. 아, 아. 아, 그러니까 이제 뭔가 요리를 할 때 중간 재료로 쓸 수 있는 <laughs> 아이는 아니다.
네, 왜냐면 얘가 뜨거운 이제 끓는 일정 온도에 들어가면 모든 게 풀려요. 그래서 맛도 대부분 오십 퍼센트 이상 사라져요. 그래서 제가 진짜 안 쓰는 것 중 하나거든요. 해봅시다, 일단. 아, 일단 해봅시다. 뭐 어?
형, 근데 유각은 좀 나오겠다.
<laughs> 사실 유각은 내가 봤을 때 먹을 때 나올 것 같아. 먹을 때.
근데 형, 형은 아직도 쫀득이하고 방송을 몇 번을 했는데도 이거에 어?
응?
당황하면 형 칼 들었구나. 요리해. 아무 말도 안 할게.
됐어! 일단 원래 요리를 할 때 답이 없잖아요. 다 조져버리는 게 답이긴 해요.
아, 저는 요리할 때 재료를 다 없으면 그냥 배달시키는데.
용형 갱단이 최
형 지삼선도 해주면 안 돼?
지삼선? 지삼선으로 하려면 나머지 그 삼선이 있어야 되는데 삼선은 어디 있니?
삼선이 뭐야?
세 가지 신선한 재료라고 해서 지삼선인데.
뭐 없나 여기?
네.
제일 싼 것 같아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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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응? 뭐야? 나 오늘 소스 위에 쓸 생각이 없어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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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크리미 하나 먹어도 돼? 이거 다 하자.
아, 이걸 넣자고? 아예 싫어, 안 돼. 오늘 너는 너의 그 죄에 대해서 오늘 참회를 해야 돼.
음. 그럼 이거 먹어도 돼?
먹어. 근데 나 그거 언제 샀지? 유통기한 보고 먹어라.
이거 십일월 일일까지인데 형?
응?
십일월 일일까지인데?
그럼 버려.
나이스 밤양갱
화면 전환 뿅!
자, 이제 여러분 일단 그냥 다 볶아 볼게요. 답이 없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와, 멋있다. 그거 그냥 퍼먹어도 맛있겠다.
브이로그 대단.
아니, 아직 덜 익었잖아. 형 아직 산에 갈래? 아!
오늘 양갱이 먹을 거하고 북인이 먹을 거 따로 만들겠습니다.
왜 먹는 걸로 사람 서운하게 해? 먹는 걸로 사람 서운하게 하는 게 제일 나빠.
아니, 재료를 씨발 서운하게 사왔는데 그러면은.
내...
그러니까 재료 이렇게 사와놓고 뭐? 내가 계속 말했지. 북이님 때문에 지금 그나마 먹을 만한 요리가 나오는 거라니까?
그래, 내 덕분에 유각은 챙겼잖아. 그러고 형 내가 저번에 고기 먹고 싶다니까 노잼이라며. 그래서 내가 고기를 안 샀어 이번에. 맨날 내가 고기 사면 노잼이라고 하고. 고기님이 고기 사면 막 재밌다 그러고 왜 나한테 요즘 왜 그렇게 서운하게 만들어?
왜 서운하게 만드냐고?
그래, 내가 저번에 고기 먹고 싶다고 했을 때 노잼이라고.
아! 아! 아!
자!
혹시 직접 드셔야 되죠?
아니요, 전 안 먹어.
그 왜 안 드시죠?
저는 원래 제 음식을 잘 요리해서 잘 먹잖아요.
야, 이 족 같은 거 너네가 먹고 젖대 봐라.
이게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어.
왜 그릭데이 맛있어 그거?
새콤해?
이거를 넣으면 진짜 돌이킬 수가 없어.
그럼 이걸로 그 디저트 만들어 먹자.
아니, 그 냄새나 이런 거는
내가 아는 그냥 그런 요거트잖아요.
네, 그냥 요거트예요.
이거를 왜 여기?
사갖고 왔습니다. 넣으라고.
그러니까 이게 들어가면
모든 걸 망칠 거예요. 지금 그나마 먹을 거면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본인 거에 올려주면 되지 뭐.
아, 오케이 오케이.
나만 미워해.
아니, 너 안 미워해.
뭐야, 넣어달라 해서 넣어줬더니 왜 자기 미워한대?
그러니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
오, 이거 굉장히 맛있습니다. 와, 개 많이 넣었어 방금.
여러분 이거 보셔야 돼요, 비주얼 진짜.
별맛 없는데? 아니 진짜 별맛 없는데? 원체 마라 향이 엄청 강해가지고 요거트 맛이 안 느껴짐.
아, 마라를 넣는 게 아니었어.
음! 마라 맛밖에 안 느껴짐. 그냥 맛있어요.
그러면 다시 해볼까요? 뭐지? 왜 맛있지? 오늘 근데 너무 너무 빨리 했는데?
엄청 빨리 했어. 몇 개 더 해줘.
하나만 더 할까?
형 그 고기 남은 거 없다? 탕수육 해 넣어.
그래, 탕수육 비스무리 한 거 해줄게.
응.
여러분, 탕수육 소스 간단하게 만드는 법. 그냥 냄비에 식초 하나에 설탕 반 개 넣으면 돼요.
어, 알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니까, 아, 어.
양갱이는 건강해질 겁니다.
아, 이건 샀으니까 한번 만들어보자, 이거지.
식초 하나에 후추 조금 뿌리고요. 알룰로스를 마지막에 넣을 거라서 이걸 하고 식초 절반 넣고 한번 열 가해주고 끓인 다음에 넣고
우와! 냄새가 장난이 아닌데? 잘 먹겠습니다. 음, 음.
그럴 거야.
와,
화면 전환 뿅!
여튼 여러분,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반바이
건바!
도로 가세요.
용바.